가계부채 천조시대, 경제 양극화로 상대적 박탈감이 사회 전반으로 확산되면서 서민들이 죽음으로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20년 새 한국의 자살률이 3배로 증가해 OECD 국가 가운데 8년째 1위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취업 준비생 5명이 잇따라 자살하는 등
젊은 세대들에게 지옥 같은 한국의 상황을 풍자한 헬조선 지옥불간도입니다.
김 씨는 유서에서 대한민국은 힘든 나라, 돈이 왜 인간을 지배할까라며 어린 세 아들에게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게 해서 미안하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정말 절박한 마음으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오죽하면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재벌 총수 일가의 미성년자들이 가진 계열사 지분 가치가 1,000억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 대통령은 옆에 있던 박형준 국회 사무총장의 인사를 받으며 미소까지 보였지만 끝내 유가족들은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노동자가 죽어 자빠져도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농민이 죽어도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국민이 죽어 나빠 죽었는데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수출액이 1년 전 같은 기간보다 10.9% 줄어서 5년 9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지금껏 9번의 혁신안이 나왔지만 당 지지율은 그대로입니다.
노동시장 개혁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이처럼 노사정이 노동시장 개혁에 합의를 하면서 앞으로 저성과자나 근무 불량 근로자 해고가 좀 더 쉬워지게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 것입니까? 돈만 보고 한탄만 하고 있을 겁니다. 혁명을 해야 된다는 말, 변혁을 해야 한단 말, 천지개벽을 해야 한단 말, 똑같은 말입니다. 이제 우리 남한 민중들은 우리의 정부를 세워야 합니다.